자, 박스 15번 조립제법 연습해 봅시다. 자, 우리 이제 여기가 3차고 여기가 1차인데 조립제법 이용해서 해달라고 했으니까 그대로, 자, 3차면 항이 4개여야 되는데 하나 없죠? 1차에서 없으니까 0 써줘야 돼. 3, 4, 0, 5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거꾸로 하고 얘가 0 되는 마이너스 1을 써준 다음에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이렇게 더해서 마이너스 13 하고 나오면 이게 그대로 몫이고 얘가 나머지다 하고 나온다는 거 알 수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그 옆에 걸 할 건데, 자, 이게 주의해야 돼. 얘가 x-2분의 3으로 나누는 게 아니야. 그거에 2배로 나누는 거야. 그치? 그러면 일단은 나누긴 나눌 텐데 나누고 나서 얘기합시다. 그러면은 이제 얘 해가 되는 또는 얘 해가 되는 똑같은 얘기죠. 2분의 3으로 이제 할게요. 그러면 그대로 내려오고 곱해. 그러면은 이렇게 곱하면 3 되지? 그러면은 마이너스 2 되고 다시 곱해. 그러면 마이너스 3 되고 이렇게 더하면 2죠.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. 그럼 3 되죠. 다시 더하면 6 되죠. 그래서 이제 나머지는 6인 걸 알겠고 몫이 이렇게 나왔는데 얘는 얘로 나눴을 때 몫이야. 근데 우린 얘로 나누잖아. 몇 배가 됐어? 2배가 됐지. 그러면은 2로 나눠야 된다고. 왜냐면 x-2분의 3이라고 했을 때 몫이 qx라고 하면 2x-3이라고 하면 얘랑 똑같아지려면 곱하기 2분의 1 해야 되고 거기다 qx니까 원래 거보다 2분의 1, 그러니까 2로 나눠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해줘야 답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가 2배가 됐네? 그러면은 2로 나눠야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조립제법은 무조건 x 앞에 계수가 1이라고 가정하고 했으니까 이 부분 주의하셔야 돼요.